긍정이 영상툰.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다니는 이지연입니다. 저희 반에 박호랑이라고 있는데 그 친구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요즘 폭죽이나 화기류 등 위험한 물건들 가져와서 학교에서 장난치는 아이들이 있다고 뉴스에서도 나오는데 우리 학교에 우리 반에는 그런 아이들 없겠지? 그러면 친구들한테 위험하니까 절대 그런 장난치면 안 돼요. 자, 1교시 끝.
어, 정규야 안녕. 아침 먹었어? 나는 오늘 배고파서 김치볶음밥 샌드위치 가져왔어. 너도 먹을래?
이율, thank you very 감사. 지연아, 너는 이거 마셔. 엄마가 싸준 건데 와사비 주스야.
와사비 주스 엄청 달콤하잖아. 고마워, 정규야.
호랑아, 안녕.
호랑아 안녕.
어, 지연아, 정규야, 너희 바닥에 뭐 떨어졌다.
어? 어디 어디?
에잇, 인사 잘 받았다. 옛다 받아라. 콩알탄, 바.
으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으악, 으악, 야, 박호랑 너 죽을래?
낄낄, 너무 재밌어. 콩알탄이 최고야.
박호랑, 너 일로 와. 누가 학교에 콩알탄 가져오래. 너 혼나야겠다. 앞으로 콩알탄 학교에 가져오면 어떡할 거야?
지연이 너는 볼이 엄청 빨개서 귀엽다. 원숭이 같아.
정규도 참 이쁜 건 알아가지고. <laughs>
정규야, 지연아, 둘 다 사탕 먹을래?
응? 사탕? 나 사탕 좋아해.
난 사탕 입에 10,000개 넣을 수 있어.
그래? 그럼 둘 다 입에 털어 넣어줄게. 눈 감아봐. 이거 사탕이 알갱이가 작거든. 그래서 입에 털어 넣어야 해.
아, 나는 많이 줘야 해, 호랑아.
아, 나도 나도 많이 줘, 호랑아.
낄낄, 개웃겨. 둘 다 이게 뭔지도 모르고 많이 달라고 하네. 정규야, 이거 꼭꼭 씹어 먹어봐. 팝핑보바처럼 입에서 터져.
아, 팝핑? 나 팝핑 캔디는 싫은데. 어? 잠깐! 호랑아, 너 손에 그게 사탕 맞아? 사탕 아니잖아!
으, 이거 사탕 맞아? 뭔가 이상한 향이 나는데? 야, 이거 사탕 아니잖아.
뜨아, 들켰다. 이거나 받아라, 콩알탄.
으아, 콩알탄이다! 위험해! 꺄!
으악, 무서워.
도망가자! 슈슈슈슈슈.
야! 박호랑 잡아! 야! 너 거기서!
박호랑 너 거기 안 서?
애들아, 왜 이렇게 복도에서 뛰어다녀? 넘어지면 어떡하려고? 뛰지 마!
선생님, 이것 보세요. 호랑이가 저희한테 콩알탄을 먹이려고 했어요.
저한테는 입에다가 콩알탄 사탕이라고 먹이고 저희한테 콩알탄도 던졌어요.
뭐? 하지 말라고 했는데 또 어겼어? 아주 말 안 듣기 선수지? 박호랑, 너 거기 안 서?
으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선생님. 박호랑, 너 내가 콩알탄 가지고 오지 말라고 했지? 다음에 또 가져오면 네 입으로 어떻게 하겠다고 했지?
안녕하십니까? 저는 박호랑입니다. 제로투를 추겠습니다. 핫! 핫! 얏! 얏! 아, 저게 뭐야. 야, 진짜 웃기다.
저게 뭐야? 야, 진짜 웃기다.
별풍선 쏴라.
별풍선 쏴!
낄낄.
아, 박호랑 진짜 껴. 지금 우리 학교 교실마다 돌아다니면서 제로투 추고 있어.
쌤통이다 박호랑. 선생님한테 콩알탄 또 가져오면 밤마다 돌아다니면서 춤추기로 약속 걸었대. 키키키. 이거 찍어야지.
호랑이는 그 이후로 콩알탄을 가져오지 않았어요. 저희 학교는 호랑이가 제로투 추는 걸 보고 다들 빵빵 터졌어요. 그치만 아직도 제가 콩알탄 먹었으면 어땠을지 아직도 아찔해요. 여러분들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